자, 완성이 되었는데요. 아이들 손에 맡겨놨더니 아주 제각각 다양한 토끼 카트가 탄생했어요. 자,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설명서를 보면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. 일단은 바퀴에 스티커를 붙이기 시작할 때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. 바퀴가 있고 여기 앞에 긴 부분이 앞쪽으로 보이고 토끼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토끼 방향이 이쪽으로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은 바퀴가 굴러가려면 이 스티커를 남기고 붙여야 돼요. 여기 하얀 부분이 몸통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도록, 지금 이것도 너무 가까이 붙여서 뒤로 당겼다가 놓을 때 바퀴가 조금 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요 흰 부분이 더 많이 보이게 붙여주시면 바퀴가 잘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거 주의해서 만들어주시고, 토끼 발이나 이런 부분이 땅에 닿여서 바퀴 굴러가는 걸 방해하지 않도록 어머니들께서 옆에 조금 도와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당기고 놓으면 바퀴가 잘 굴러갈 수 있어요. 약간 뺑글뺑글 돌면서 굴러가는 토끼인데 이렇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니까 아이들이 아주 좋아할 거예요.